와, 흔적만 남기고 있어. 오, 집이다.
그런데 여기만 있어.
오늘 혜인이와 제주도 가는 날이라서 지금 우선 김포공항에서 밥을 먹습니다. 나 카메라 다 캐리어 안에 있어.
나는 백색이야. 난 내일부터 찍어야 돼.
혜인이랑 동문시장에 가고 있어요. 다행히 렌트도 잘 했고 혜인이가 어, 짐도 다 들어주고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 운전할 때 조수석에 지금 제대로 처음 타봤는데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자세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면 시간이 안 됐나?
글쎄, 약간 쎄하다.
여섯 시부터네.
뭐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느낌?
우와, 늘어졌어.
음.
음.
부드럽고 과즙이 많고요. 네, 물티슈는.
네. 망한 탕후루랑 멀쩡한 탕후루. 와우. 야, 이거 먹으면 다칠 것 같은데?
음.
탕후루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야, 맛있긴 하다.
한번 돌문어 먹어봐, 너.
음. 음.
응.
음.
맛있어?
음.
오랜만이다, 여기. 예전에 한 번 와봤어. 음, 안에 소면도 있다.
오.
그럼 저 이 번으로 아이스로 주세요.
저는 십 번이요.
십 번이요.
우와, 쟤 귀엽다?
도롱이?
응, 쟤 목에 튜브 끼고 있어. 어, 바다 사진. 야, 얘 이렇게 똥똥똥똥 하면 좋아해, 고양이.
내려가세요. 저기요. 아, 선생님, 책상 들어가시니까요.
야, 닦아봤자 의미 없다니까, 여기 있는데? 흔적만 남기고 있어.
선생님, 저기, 그 책상이.
<laughs>
밑에 잡으시면 뜨거울 수 있어요.
와.
아하.
여기 위에 잡으시면 되시고.
땡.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이야.
아까 그 드립이 진짜 웃겼어.
<laughs>
밥 못 먹었잖아, 드립.
어. 아, 쌀 안 먹었잖아.
<laughs>
애기야, 먹고 싶어? 응, 귀여워.
음, 꼬리 흔들어.
응? 너가 안 주니까 갔잖아. 어, 아니, 여기 우리만 쓰는 것 같은데? 옆에는 창고래.
오, 오, 집이다.
야, 뭐야, 넓은데?
어, 약간 따뜻, 어, 옛날 집 냄새 난다, 그치?
여기는 근데 되게 사진을 많이 안 찍어주셨다.
어, 야, 주방 엄청 귀엽다.
어, 좋은데?
나 주방이 이렇게 귀여운 줄 몰랐어.
그러니까 주방 사진이 없었잖아.
여기 화장실.
그러니까 애들이랑 오면은 사이즈 딱인데? 엄청 넓은데?
어, 그지?
되게 좋다, 야.
야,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어. 캐리어 여기다 놔면 되겠다. 아니, 너 핀, 핀이며 자세며 그 머리 킹받아.
아니, 눈이 안 떠져, 요즘에 부어가지고.
왜?
부어가지고.
지금 밤인데 왜 부어있어?
근데 너 이빨 안 닦았어?
똑같지?
어떻게 먹어? 지금 아직도 그 입, 치약의 기운이 가시질 않아.
그렇긴 한데 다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그거 해야 돼. 두 개 먹어야 돼. 첫 번째 거는 맛을 <laughs> 포기하고.
저는 지금 숙소고요. 여기 숙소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팩도 하고 크림도 바르고 좋습니다. 오늘 조금 무리해서 왔는데 제가 혜인이랑 이 예약을 좀 오래전에 <laughs> 너 자세가 왜 그래? 혜인이랑 이 예약을 오래전에 좀 잡아놨거든요. 근데 제가 안 오면 혜인이가 혼자 와야 되는 상황인데 혼자 올 수 있는 계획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중간에 다른 친구들도 오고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일상생활 연습을 해봤는데 좀 차 타는 게 아직까지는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차 타는 걸 제외하고는 걷거나 이런 거는 가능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제주도를 같이 가면 너한테 민폐를 끼칠 텐데 괜찮냐 했더니 혜인이는 제가 민폐를 끼쳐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laughs> 다행히 힘이 세가지고 제 캐리어도 다 들어주고 엄청 고맙게 저를 도와주고 있어요. 숙소가 생각보다 훨씬 더 좋아서 바닥도 뜨겁고 전기장판도 되고 엄청 좋아요. 근데 네 명까지 잘 수 있는데 하루에 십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가성비가 엄청 좋아서 제가 추천하면은 여러분들도 여기서 꼭 주무세요. 짱! 지금 황금향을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주도 이 일차고요. 어제는 딱 숙소에 와서 정리도 하고 그냥 좀 누워있고 편집도 하고 이랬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새롭게 날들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제가 혜인이랑 한 열흘 정도 왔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되게 넉넉해서 제가 딱 좋아하는 여유 있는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지금 묵는 숙소가 구좌 쪽인데 성산 일출봉이랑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성산 일출봉에 있는 맛집을 갔다가 카페에 가서 얘기도 하고 일을 할 예정입니다. 제 친구 혜인입니다. 와!
메리 크리스마스! 오, 바로 먹어봐.
감사합니다.
김치에 야, 뼈가 뼈가 없어 보인다?
음, 맛있어.
음,
맛있지?
아는 맛이다, 아는 맛. 약간 등산은 안 했는데 등산하고 먹는 맛인데 진짜 맛있다.
음, 만족스러워.
혼자 마셔?
어?
바로 보여요.
우와, 바람. 굳이 확인 사살하는 그녀. 없어? 닫았어? 우와, 야, 바람 때문에 핸드폰 흔들려. 어.
야, 여기 근데 냄새가 되게 레몬 냄새.
그치, 레몬글라스 향. 야, 솥밥 닦을 때가 엄청 좋아. 이거 왜냐면 진짜 글라스 깎은 거잖아. 이거 봐. 안에 물방울 너무 예쁘지?
우와, 예쁘다. 응. 나 이런 거 만들고 싶어.
내가 이럴 줄 알고 가방 앞에 물티슈 가져왔지.
잘.
그래서 찐덕거린다. 귤. 음.
맛있어?
음.
확률이 낮은데.
음. 저는 단 거 먹었음.
나 안 단 거야.
야, 바람 부는 소리가 들려 지금.
있어, 있어, 있어.
어, 괜히 지는.
아니, <laughs> 우리나라 뭘 자꾸 사냐? 다 집에 있는데?
지금 선 여기서 하나 발견했어. 음. 팩에 들어간 맛 나.
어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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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맛있어? 구라지? 아우!
설탕을 입에다 부은 줄 알았어.
<laughs>
야, 너무 달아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원액이야, 뭐야? 야,
오! 저희 아까 갔다가 닫은 소품샵이 다섯 시까지 한대요. 오! 한 시부터 연다고 해서 지금 혜인이랑 가고 있습니다. 삼십 분 남았는데 차 타고 빨리 내려서 십 분이라도 볼 거예요. 야, 뛰지 마. 나 못 뛴단 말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아, 대박이야, 뭐야?
<laughs> 야, 천사 내려온다. 천사 내려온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까 여기 닫혀 있었는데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제주도가 생각보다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서울 정도로 춥지는 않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이렇게 모자를 안 쓰면 엄청 추울 것 같은 느낌? 이게 메밀이라고? 이게 어떻게 메밀이야? 무 아니야, 무? 사장님, 여기 혹시 밖에 심어져 있는 거 뭐예요? 어, 무 맞췄어, 맞췄어. 이거 혜인이 가서 선물 준 건데. 우와, 이거 어떻게 여기 있냐? 진짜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귀여운 거 진짜 많아. 너무 귀여워.
귀엽다. 이따가 우린이네 쓴 다음에 니네 집 앞에다 걸어놔.
그지? 누가 그럼 가져가잖아. 이렇게 도시 향이 있는데 이건 담양, 부산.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또 왕사세 한 반만 해가지고. 이것도 서울도 있고 저기 제주도 있는데 제 취향은 서울이랑 부산이에요. 라이터에 러버라고 써져 있어. 향이 너무 많아서 재밌다.
네, 이거는 멸젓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홉 가지 재료가 들어가 전혀 안 짜거든요.
밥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장아찌 세 개는 저희가 수제로 다 만들어서 안 짜거든요. 세 가지 애가 고기를 싸가지고 드시면 돼요.
음. 음.
굉장히 맛있습니다.
저는 지금 마스크팩을 해줬고, 음, 이거 아까 샀던 화산석 방향제? 이런 건데 향이 들어있어요. 이거 무슨 냄새냐 하니까 화이트티라고 하더라고. 그냥 꽃, 꽃 냄새? 여러분, 제가 저 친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아,
와, 이거 근데 뜯으면 개봉되는 거라서.
돌아가서 개봉하게.
응.
안 나는구만.
한 달밖에 안 간대. 한 달.
한 달밖에?
응.
응, 되게 짧구만.
You're French?
Didn't get wet, so
And, and what do you do?
이거는 제가 요새 빠진 사과랑 땅콩버터를 같이 먹는 거예요. 이게 식이섬유의 단백질 지방이라서 나름 키토 식단입니다.
음,
생각보다 맛있지?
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할 게 없어서 온수 오진나를 봅니다. 저 지금 사과 먹고 드라마 보다가 혜인이랑 두 시간 반씩이나 잠들고 일어난 거예요. 열한 시까지 어떤 맛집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laughs> 열두 시예요. 그래서 <laughs> 빨리 준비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발리에서 피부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선크림만 바르고 다녔는데 제가 발리에서 좀 다치고 막 집어서 막 병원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요. 다시 트러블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쓰는 앰플인데요. 요거는 비플레인의 대표적인 시카테롤 앰플이에요. 이제 저처럼 겨울에 요 트러블 올라오는 분들, 이게 한 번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올라오니까 진짜 열받거든요. 왜냐면 한 번 올라왔을 때 이게 흉터가 남으니까 이게 좀 나아지면은 다시 트러블이 올라오면 뭔가 이 흔적의 지옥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시카테롤은 겨울에 바르면 속보습도 채워주면서 피부에 급속 진정까지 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저처럼 붉은기나 아니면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급속 진정이 되니까 이 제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는 이 제품을 바르고 시작을 할게요. 맑은 느낌 치고는 속보습이 잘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 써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지금 멜빵을 입었는데 앉았을 때 꼬리뼈가 너무 닿아서 지금 멜빵을 벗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음, 상쾌해. 우선은 지금 열두 시니까 빨랑 나갈 준비하고 올게요. 준비를 다 했습니다. 양말을 신고 혜인이가 여기 주변에 엄청 맛있는 국수집을 안다 해서 그거를 먹고 오늘은 관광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까지 관광을 한 번도 안 했어가지고 멜빵 결국에 안 벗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걸어서 어제 어떻게 했잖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찍지 않았나?
어때? 이렇게.
아, 국수는 두 개 다 줘?
어?
아, 고기국수 냄새나. 여기는 혜인이의 인생 맛집. <laughs> 두둥.
두둥.
인생 맛집 맞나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응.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여기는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나는 비계 많은 거 좋아하는데 너는?
나도 비계 많아. 또 이런 거가 실제는 이쁜데.
응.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밥 먹고 여기 근처에 섭지코지 있어서 섭지코지 왔어요.
어, 나 이거 많이 했었는데. 우와.
달고나 이거 성공하면 내가 삼만 원 줄게. 햄토리 말고 <laughs> 이걸 이거 이거 성공하면 삼만 원 줄게.
햄돌 귀엽네.
<laughs> 저기가 드라마 올인 촬영 장소인데 <laughs> 지금 혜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이 집으로 <laughs> 바뀌었대요. 그래서 혜인이 사탕 사주러 가려고요. 내 사탕 사줄게.
내, 내 멘트를 가로챈과 동시에 나를 이상한 애로 만들었어.
아니, 너가 사탕이 집 좋아한다며.
안 좋아해. 사탕이 집 안티야, 나.
<laughs>
빨갛고 노랗고 난리가 났었어. 근데 지금 색깔이 많이 빠졌네.
지금 제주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런 바라클라바나 모자 꼭 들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눈물 나. 우리네에서 그 송혜교가 제주 와가지고 막 성당 같은 데서 있잖아.
어. 몰라? 기억 안 나.
그게 여기란 말이야.
한 삼십 년 전 얘기 아니야?
그것도 맞아. 아니야, 삼십 년까지는 안 됐고 한 이십오 년?
저거는 너가 좋아하는 감성 아니야?
저 떼가지고 너한테 던질 거야.
곰돌이? 그래. <laughs> 릴스 다 찍어. <laughs> 귀여워.
<laughs> 짜증나.
지금 혜인이 따라서 해안도로 걷다가 섭지코지 걷다가 지금 미아됐어요. 여기에 지금 저희밖에 없고 주차장이 사라졌어요.
내가 아니 길을 안내했는데 우린이가 말똥을 밟, 밟는다고 걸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또 또 이러네. 아니, 아니 얘가 말똥, 말똥밖에 없고 말밖에 없는 길로 걷자고 했잖아. 지금 이혜인 때문에 어? 지금 이십오 분 걸린대. 삼십 분.
야, 내가 거기서 그때 그 길을 걷다가 했지. 응?
이건 너희 탓이야.
아이.
사탕이 집 갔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바람에 얼굴이 달라졌어. 어디 간다고?
저희는?
비밀의 숲?
어, 근데 이게 주소로 쳐야 되더라고.
그 비밀의 숲이라는 곳이 있대요. 근데 거기가 다섯 시 반까지 입장할 수 있다고 해서 우선 지금 걸었지만 삼십 분 가서 다시 걸을 거예요. 입장료 삼천 원. 야, 너 공짜다. <laughs> 차 완전 이쁜데?
아,
아, 그,
이 제주도 배경으로 촬영한 데가 있어.
아.
아, 진짜 진짜 없어. 그러면 얼마 전에 온 거야. 아, 혜인이가 인스타그램에서 찾은 비밀의 숲이라는 공간인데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사려니 숲길보다 사람들이 훨씬 더 적고 뭔가 이 나무가 되게 잘 정돈된 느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예쁜 것 같아요, 길이. 근데 숲이라서 조금 춥고 여기는 사유지긴 한데 화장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마려우신 분들은 카페에 들렸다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 드라마 촬영도 되게 많이 한대요. 그래서 얼마 전에 신혜선님이랑 지창욱님이랑 이번에 나오는 드라마도 여기서 촬영했대요. 뭔가 약간 숲 걷는 그런 느낌으로 촬영하나? 약간 어, 잘 지냈어?
그럴, 그럴 수도?
약간 이런 느낌.
어, 제
얘 어때? 얘는 어, 뿔 되게 뾰족하다. 너 그런 거 듣지 않았냐? 염소 풀 뜯어먹는 소리?
많이 들었지.
얘 엄청 귀여운데?
그니까 애기 왔으면 좋겠다. 애기 진짜 귀엽게 생겼어.
<laughs> 너 이대로 오려고 했어. 너 지금 나무 깎아질 뻔했어.
미안합니다. 어, 이 저거는 귀엽다. 인형. 이건 귀여운데?
응.
아,
혜인이가 찾은 어, 책방 겸 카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그린티, 혜인이는 매실티.
잘 됐는데
먹으면 뭔가 소화 탈 게 있어?
소화 좀 시켜야겠어.
짱 뜨.
매실 맞나?
와우. 고등어회 집에 왔어요. 싱싱한 고등어회는 비리지 않대. 그지? 별로 안 많지?
소였으면 엄청 그거였지.
포장을 그냥 천천히 해주나 봐. 막 한 시간 반 기다렸다.
헐. 음, 밥이 맛있어.
여러분, 저 지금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완전 제대로 체한 거예요. 전 체한지도 모르고 고등어회 먹다가 뭔가 느낌이 싸해가지고 중간에 멈췄어요. 숙소 들어오자마자 진짜 다 올라와가지고 근데 무슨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파요. 지금 공복이 되었어.
지금 요거 붙이고 있어요. 비플레인 시카풀 카밍 마스크고요. 요새 좀 여드름 또 여기 좀 올라오고 이래가지고 급속 진정시켜주려고 붙여줍니다. 여기가 지금 보일러도 켜고 이래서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에센스를 여러 개 발라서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마스크팩을 붙여줄 거예요. 아니 비플레인이 기본기가 탄탄한 브랜드라고 생각은 해왔는데 제품력까지 좋으니까 이번에 이 시카 마스크를 가져오기 잘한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아파요. 여기 지금 여기. 실제로 딱 오른쪽이거든요. 너무 아파요. 혜인이는 계속 밤마다 속건조 때문에 죽을 것 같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마 이걸 붙이면 속건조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번에 발리에서 잃은 게 많아요. 마이크도 잃어버려서 새로 샀습니다. 짜자잔. 소니 마이크고요. 저 지금 혜인이랑 또 편집하려고 프릳츠 왔어요. 여기 약간 지정석 느낌.
위에 샷을 찍어서 항상 제주도인데 여기만 있어.
음. 저는 이제 혜인이랑 숙성도에 가고요. 숙성도는 그 막 여기 제주도에서 시작한 돼지고기집인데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 지점 저 지점 다 있는데 본점으로 제가 미리 캐치테이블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 예약금만 내면은 전날 예약할 수 있으니까 다들 꼭 예약해서 시간 맞춰서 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십 분 동안 안 오면 취소된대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혜인이를 통해서 만났던 호주에서 만난 그 동생이 있거든요. 수지라고 해서 수지랑 셋이서 만나기로 했어요.
야, 이거 뜨거워.
그 유명한 숙성도를 다 와가고요. 냄새 뵐까봐 조끼 벗고 왔더니 너무 추워요.
우린이 항상 챙겨야 하는 거.
똥방석, 엉덩이 방석. 확실히 여기가 이쁘다.
오. 그치? 내가 여기, 여기, 어?
오!
그래서 아까 운전하면서 어, 끝에 있었는데?
대박. 와.
어. 근데 성산일출봉 쪽에 있는데 그쪽에 한
여러분, 여기는 컴플리트 노형점이고요. 제가 외대에만 오다가 제주도는 처음 와봐요. 오, 컴플리트. 오, 컴플리트다. 오.
우와, 요거 귀여워. 예쁘다.
귀여워. 오름 라떼래 이게.
모듬 라떼?
우와, 오름 라떼.
모듬 라떼.
너 진짜 듣고 싶은 대로 듣는구나.
야, 안 들리는데 어떡해.
오름 라떼라 했는데 뭐라 하더라? 모듬 라떼. <laughs>
그럴 수 있어.
라떼도 모듬이 있구나.
<laughs> 맞아. 근데 모듬 라떼, 이제 계속 모듬 라떼라고 들려요. 언니가 모듬 라떼라고 하니.
모듬 라떼.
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 내가 제주도에서 어떤 막 감성적인 커피에 갔어. 그래서 이렇게 바에서 마시는 카페였던 거야. 근데 아니 이렇게 드립커피를 마시는데 얼음이 커서 마시기가 너무 불편해서 저희 죄송한데 빨대 좀 주시면 안 돼요?
응.
그랬더니 아, 스트로요? 저희 제공하지 않습니다. 뭐 이러는 거야.
야, 거기 같은데? 그 인스타로
그니까. 아, 저 그 시나몬 좀 주세요 했는데, 어,
아니 저 계피 향 나는 것 좀 주세요. 그랬더니 아, 시나몬이요? 저희 취급하지 않습니다.
어, 맞아. 그런, 그런 느낌?
내, 내 표정 보여줄게. 그 설탕이야. <laughs> 디앤디 파트먼트에 왔고요. 여기 숙소도 있거든요. 근데 숙소에서 자려면은 막 회원권 가입하고 막 이래야지 또 할인해주고 막 이래서 그냥 일 박에 거의 삼, 사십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숙소 감성은 짱이에요. 구경 왔습니다.
이 박스가 굉장히 예쁜데?
이솝향이다. 그러게? 나무결인데? 야, 이솝 박스야. 이솝이나 구경할까 오랜만에?
랜선 박스라고?
이솝, 이솝. 향 너무 좋다. 우리 이솝 구경하자.
커피인 줄 알았는데. 응? 음, 여기랑 뭐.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뭐야? 말린 건조.
이거 그거다, 그거.
동결 건조.
어, 동결건조.
나 그래서 아이맥 안 팔려고. 다시 못 만날 것 같아. 장난하는 거지? 뭐 이랬는데. 제가 예전에 여기 디앤디 머물 때 입었던 잠옷이 너무 좋아서 살라고 했는데 요 한 벌로 입을 수 있는 거 원피스밖에 없어서 요거 샀습니다. 어, 여기 또 뭐 있다. 식전 샐러드부터 주세요.
따당, 땅, 따당.
감사합니다. 전복이랑 지금 먹으면 너 현대인다. 마른 건지 <laughs> 차가운 건지 모르겠어. 저는 지금 씻고 나왔고요. 이제 머리 말려야 돼서 마스크팩을 붙일 거예요. 마스크팩은 비플레인 마스크팩 붙이겠습니다. 혜인이도 많이 건조하다고 해서 제가 넉넉히 가져왔거든요. 저는 아침보다는 좀 밤에 씻는 타입이라서 우선 요거 바르고 그 다음에 에센스, 크림까지 바를 거예요. 근데 머리 말릴 때는 이런데 열 닿으면은 트러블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요 마스크를 먼저 붙여줄 겁니다. 이 안에 에센스가 정말 많아서. 비플레인이 기본기가 탄탄한 브랜드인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품을 테스트하면서 생각보다 더 진정에도 도움이 돼서 이렇게 좀 민감해질 수 있는 여행에 들고 오면 딱 좋더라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기획 세트를 소개해드릴 거긴 하지만 그 기획 세트에 이 마스크팩이 들어있거든요. 오늘도 편집을 오래 하긴 했지만 내일은 혜인이랑 완전 편집하기로 한 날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하고 자고 일어나서 내일 바로 카페에 가볼 거예요. 여기 혹시나 구좌 쪽에 머무시는 분들은 여기 프릳츠 제주 성산점 가면은 노트북 하기 딱 좋거든요. 성산일출봉 보러 가기도 좋고 저처럼 노트북 쓰시는 분들은 잠깐 편집할 때 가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제가 지금 스타벅스 갔다 왔는데 스타벅스보다 프리츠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머리를 호다닥 말려보겠습니다.
머리를 말려도 마스크팩이 하나도 안 말라요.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고요. 지금 머리 일자로 말려줬어요. 이거 진짜 일자로 잘 말려요. 다이슨 짱인 것 같아요. 조명이 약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다 보니까 뒤에 <laughs> 배경이 좀 어두워지면서 제가 약간 연극에서 독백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독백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트러블이 정말 싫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겠지만 민감성 피부분들 또는 저처럼 여드름성 피부분들은 환경이 조금만 바뀌거나 계절이 바뀌기만 해도 트러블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럼 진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데 저는 요런 겨울에는 붉은기까지 엄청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진정 앰플을 달고 사는데요. 이번 여행에 가져온 요 비플레인의 시카테롤 앰플, 진짜 강하게 우린 진정 앰플이거든요. 뭔가 제형만 보면은 가벼워 보여서 여름에 써야 되는 앰플 느낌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썼을 때 속건조나 속보습을 잘 잡아줘서 그냥 모든 피부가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앰플이더라고요. 요 앰플의 제형은 뭔가 낫또처럼 좀 쫀쫀하기도 하고 맑고 진한 차 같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앰플의 색깔만 봐도 뭔가 병풀 추출물이 진하게 우려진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요 시카테롤에는 그냥 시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시카에서 한 번 더 추출한 피토스테롤이라는 강력한 진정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정 끝판왕이라는 거죠. 저처럼 좀 여드름성 피부분들 아니면 민감한 피부분들은 진짜 어떤 진정 앰플을 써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 또 올리브영에 좋은 기획이 나와서 여러분한테 추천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요 기획 세트입니다. 이번에 비플레인에서 올리브영 세일을 위해서 기획한 제품이고요. 아니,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이라서 어떤 제품 사야 될지 많이 고민이 되잖아요. 계절이 바뀌어서 겨울이라서 좀 건조하기도 하고 또 이런 찬바람 때문에 피부에 좀 건조함이나 간지러움이나 붉은기나 아니면 트러블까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모든 피부가 편안하게 쓰기 좋은 진정 앰플이니까 요 기획 세트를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쓴 요 앰플 삼십 밀리리터에다가 십오 밀리리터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 제가 지금 붙인 요 마스크팩까지 들어있는데 가격이 만 원 후반대입니다. 좀 뭔가 진정 앰플인데 속보습까지 채워줄 수 있는 겨울에 쓸 진정 앰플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이 제품 추천을 하겠습니다. 아, 이 마스크팩 지금 떼기 너무 아까운데 앰플 바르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안 그래도 요 얼굴 외곽 쪽에 트러블이 좀 올라왔어요. 이제 겨울 되다 보면은 뭐 니트를 입을 때도 있고 저처럼 귀돌이나 아니면 바라클라바를 하다 보면 니트 때문에 이런 데 트러블 올라오기가 진짜 좋거든요. 뭐 자극감이나 끈적임 이런 느낌 전혀 없어서 편하게 바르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병도 되게 가벼워서 여행으로 챙기기 좋았습니다. 아니 진짜 겨울이 여러분 많이 건조하거든요. 속보습 잡는 게 진짜 중요해요. 지금 몸에 속보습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몸이 너무 건조해서 카페에서 편집하고 오느라 열한 시 반이에요. 꽤 오랜 시간 동안 편집을 해서 저 웬만해서 바디크림 귀찮아서 안 바르는데 진짜 너무 건조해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꼬리뼈가 아픈데 혜인이가 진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저의 제주포레스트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이제 이 편부터는 블로그마스가 시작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블로그마스에 초대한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저랑 꾸준히 부지런히 올리길 바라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혜인님.
Oh no.
마지막 모습은 너의 얼굴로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 봐봐요. 저 친구도 마스크팩 하는 거 보이시죠? 진정하세요. 진정엔 뭐다?
피플레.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내일부터 블로그마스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